현재 제가 만든 5개 봇 중에 중상 정도에 해당되는 V5 봇입니다. 지금 현재도 24시간 매매 중인 봇이죠. 하단에 보면 backtest 결과입니다. 4년 21년도 12월부터 현재까지의 결과고요. 최대 자본 감소 MDD 25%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즉 4년 동안에 가장 연속이든 한 번이든 이 최대치가 25%의 손실이었다. 그걸 나타내주고 있고요. 총거래는 2633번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4년간의 결실이 1059.38%의 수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AI를 통해서 봇 만들면 저렇게 결과가 나올까 의심이 들 겁니다. 네, 충분히 가능합니다. 제가 말씀드렸듯이 봇은 알고리즘의 핵심이지 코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제가 AI로 실제 테스트 해봤습니다. 알고리즘 매매 로직만 좋으면 V5 봇 이상 충분히 좋은 결과 가능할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